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청초호입니다. 청초호인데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낚시를 나오셨네요. 이쪽으로 저기 끝에까지 좀 낚시를 하러 나오셨네요. 자, 고기가 좀 나오는 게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낚시 오신 거예요?
예.
뭐 좀 잡으셨나? 지금 오셨어요? 자, 낚시를 하시는데 뭘 담아 놓은 건 없네요. 자, 이거는 뭐 회를 떠 먹고 <laughs> 이거 뭐지? 예, 뼈다귀를 이렇게 걸어서 말려 놓으셨네요. 자, 요게 방어랍니다. 방어이고요. 아, 여기서 잡으신 건 아니고, 여기 누가 갖다 주셨답니다. 아시는 분이 여기 계신가 봐요. 그래서 회를 떠 먹고 또 드시고, 예, 예. 드시고 이렇게 뼈다귀는 말려 놓으셨답니다.
아예 우리 얘기하지 말자고. 너, 나 이름 아파.
예. <laughs> 예, 방어요, 방어. 자, 방어랍니다. 자, 여기가 설악대교 밑인데요. 예, 여기서들 또, 낚시들 많이 하십니다. 여기 그늘이 이렇게 있어서 시원하니까 여름에는, 낚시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쪽, 이쪽, 저쪽 해서요. 저 끝에까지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기 좀 나옵니까? 고기 좀 나와요? 뭐 잡으셨어요?
모르겠어요, 뭔지는.
응?
손바닥만한 거.
어디 있어요?
다시 놔줬는데.
아, 놓아주셨구나. 네. <laughs> 자, 놓아주셨답니다. 이름도 모르는 고기인데요. 그냥 잡았. 꺽지가 이 민물에 살지 이런 데 사나? <laughs>
몰라.
<laughs> 놀래미요? 놀래미? <laughs> 자, 놀래미를 꺽지라고 하시네요. <laughs> 자, 이렇게 저기 끝까지, 예, 꼭 낚시를 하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고 그냥, 예, 재미삼아 오신 것 같아요. 아직 뭐 특별히 나오는 어종은 없습니다. 황어 빼고는 별로. 뭘 잡아 놓으셨나? 아, 안 보이는데. 고기 좀 나옵니까? <laughs> 아, 안 나와요? 자, 저기 끝에까지, 예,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자, 요 건너가 아바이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설악대교입니다. 자, 청호동 방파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날씨가 따뜻해져서 이제 낚시를 하실지 모르겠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요. 예, 가족 단위로 이렇게 캠핑카를 끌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예, 텐트를 치고 계시는 분도 있고요. 자, 바닷가 쪽에서, 예, 텐트를 치고 낚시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네요. 자, 저 방파제 예왕 쪽으로, 예, 많은 분들이 지금 계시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오늘 초파일이라서, 예, 쉬는 날이라서 많이들 나오셨네요. 자, 저 안쪽으로 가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의 바다에는, 예, 벌써 때이른, 예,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린아이들이 물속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고 있네요. 자, 파도는, 예, 잔잔한 편이고요. 바람이 조금 불고요. 날씨는, 예, 많이 따뜻합니다. 예, 바닷가에서 좀 시원한데요. 저 밖으로 나가면, 예, 덥습니다. 엄청 따뜻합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낚시들 하고 계시고요. 자, 이거 청호동, 예, 신방파제입니다. 여기는 고등어 낚시의 명소입니다. 아, 여기도 고등어가 많이 나오는데요.
저기 금어기가 풀리면 많은 분들이 몰리실 것 같습니다. 아, 여기 금어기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놨네요. 감성돔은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진노래미가 저기 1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대구 금어기가 35cm 이하는 놓아주셔야 됩니다. 1월 16일부터 2월 10일까지, 삼치 금어기가 5월 1일부터 5월 31일, 해삼 금어기가 7월 1일부터 7월 31일. 이 금어기가 지정되는 다른 것은요, 요 산란 시기가 다 틀려서 그럽니다. 요 고기가 산란할 때 대부분 금어기가 정해집니다. 자, 이렇게 잘 숙지하시고요. 금어기를 지켜서 벌금 내는 일이 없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자, 내항 쪽으로는 아직 사람이 없고요. 저 끝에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방파제 너머 분이 계시는데 뭐가 나왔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파제 끝쪽에서 조금 낚시들을 하시는데요. 입질도 없다고 하십니다. 아, 그런데 저기 통발을 담아 놓으신 분이 있네요. 저 뭐가 잡혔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거 뭐 잡힌 거예요? 조금 봐도 돼요? 예? 예? 아, 그래도 영상 좀 찍으려고. 자, 요거 아침에 잡은 거랍니다. 이게 뭐라 그랬죠? 예? 뭐라 그런지 파도 바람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립니다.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지? 예, 두 마리 잡아 놓으셨네요. 자, 다른 분들은 입질도 못하고 계시는데 이게 두 마리를 잡아 놓으셨네요. 아침에 잡으셨답니다.
자, 내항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항 쪽에도 끝부분에 낚시 하시는 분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모르겠어요. <laughs> 뭔지 모르겠네, 나 거기. 방어같이 생겼는데 방어는 아닌 것 같고. 자, 저 안쪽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찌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 여기가 고등어 나오는 시즌이 되면 여기 엄청나게 많은 인파들이 몰립니다. 자리를 잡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오십니다. 발판이 비교적 편안해서 낚시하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여기는 청호동 방파제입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기 동명항 쪽에도 사람이 보이는데요. 낚시하시는 건지 관광 오신 건지 모르겠습니다. 오토바이가 보이기는 하는 것 같고요. 지금 아마도 숭어 낚시를 하고 계실 거예요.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